안녕하세요. 서산여자중학교 3학년 박진희입니다.
네, 종목이 어떻게 되시죠?
5000m 경보요. 제가 척추측만증이 있어가지고 그거 고치고 발목이 좀 아파서 고치러 왔는데 받고 나니까 좀 많이 풀리고 좋아졌어요. 저희 먼저 기록을 먼저 깨는 게 목표고 열심히 하는 게 그냥 <laughs> 어,
사실 의미가 틀려지나 운동이
들어봐.
모르겠어요.
어떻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, 열심히 기록을 최대한 높이면서 열심히 기록한 만큼 최대한 열심히 기록 깨면서 하겠습니다.
골반이 틀어지는 나타나기 시작해요.
네.
네. <laughs>
그런데 만성적으로.